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안녕하세요, 유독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에서 얼마 전 신제품으로 마우스패드를 출시했는데 곧장 구매해서 받은 따끈한 제품입니다. 제품명은 Razer Strider이고 색상은 블랙 색상밖에 없으며 사이즈는 라지와 XX 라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번에 레이저 스펙스 V3를 리뷰했을 때 라지 사이즈보다 큰 사이즈로 다시 출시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 시리즈 제품은 이렇게 XX 라지로 보다 큰 사이즈인 장패드가 출시되어서 전에 스펙스 V3 제품보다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에겐 뭐 딱히 장패드나 패드가 필요가 없기도 하고 가격이 레이저 사이트와 배송대행을 거치고 나면 가격이 너무 세가지고 하나만 구매하려다가 좀 더 자세한 비교와 리뷰를 위해 두 개 다 전부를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박스 외형은 스펙스처럼 만질 수 있게 구멍을 또 뚫어 놓았는데 이 점은 정말 없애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각 사이즈마다 박스 차이점은 라지 모델은 끈이 없고 XX large 모델은 걸어둘 수 있게끔 끈이 달려 있었습니다. 구성품은 레이저 스티커와 본체, 그냥 펼쳐놓고 사용만 하면 되다 보니 이렇게 두 개로 심플한 구성을 띠고 있었습니다. 외형은 겉표면 재질이 좀 까슬까슬하며 단단한 표면이었고 anti-peel lock까지 마감을 해서 가장자리의 마모 현상을 최대한으로 줄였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로고가 있는데 스펙스 V3보다 안전하게 부착이 되어 있었고, 게다가 보통 데스크에서 뭘 먹거나 마시거나 생활할 때가 많은데 이 제품이 또 방수도 지원을 하길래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어? 이게 왜 되지?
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크기는 라지 사이즈는 450x 400이고 XX 사이즈는 940x 410으로 세로 길이도 1cm 더 길고 가로 길이도 라지 사이즈를 두 개를 겹쳐 놓아도 4cm가 더 길었으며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서 만족을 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닥면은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있는데 육각형 패턴으로 바닥면에 전부 되어 있었고 실사용 중에 밀려나는 일은 아예 없었고 막 구겨도 보았지만 재생 속도도 굉장히 빨랐으며 구겨짐조차 생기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전부 알아보았으니 장단점을 알아볼 건데 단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단점은 제품 표면이 까슬까슬해서 팔에 각질이 있거나 손에 굳은 살이 있다면 마우스 무빙을 하거나 손을 패드 위에 올려둘 때 생각보다 흰색 스크래치가 잘 묻었고 잘 보였으며 전 스펙스와 같이 박스 외형에 구멍을 자꾸만 뚫어놓아서 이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예쁘고 어떤 촉감인지 알려주는 서비스는 참 좋은 선택이었지만 저와 같은 방식으로 배송대행을 거쳐오는 거라면 장마철에는 오염이 될 수 있기도 하기 때문에 불량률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빠르게 이런 포장법을 다른 방법으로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단점은 알아보았으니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장점은 데스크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저로서는 방수 기능을 지원하는 게 너무 좋은 기능이었고, 생각보다 XX large 사이즈는 원하는 길이로 딱 맞아서 만족을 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천패드 같아서 실망을 했었는데 실사용을 해보니 표면이 딱딱해서 슬라이딩도 잘 되었고, 스펙스와 비교하면 까칠함과 푹신함 10%가 증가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행히 패드가 쉽게 밀려나지 않아서 만족을 했습니다. 오늘은 정말 따끈따끈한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